네, 전일 미 증시는 혼조세 마감하였습니다. 이제 예상치를 하회한 CPI 발표가 이제 9월 인하론에 대한 기대감을 확대시킴에 따라서 그간 소외되었던 중소형주와 금리 민감 섹터로의 순환매가 나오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에 따른 반대 급부 현상으로 이제 개장 직후 강보합권에 머물던 M7 및 AI 관련 반도체 종목들을 겨냥한 투매가 등장하면서 엔비디아와 테슬라 그리고 전 M7 종목들과 반도체 등이 급락하면서 나스닥 2%가량 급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번 CPI 발표로 이제 페드워치상 9월 인하 확률이 전일 70%에서 85%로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한 이제 S&P 종목 중 상승 마감한 종목이 이제 400개에 달하면서 달하였고 이제 11개 섹터 중에 유틸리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등 7개 섹터가 강세를 보이면서 이제 쏠림에 대한 완화 모습이 보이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시장이 이미 과도한 쏠림에 대한 인지가 있는 상황에서 러셀이 먼저 급등한 이후에 기술주 중심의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된 것으로 보아 시장은 쏠림의 완화를 매도의 시그널로 받아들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6월 CPI는 이제 헤드라인 전년 대비 3%, 전월 대비 마이너스 1%, 그리고 코어 전년 대비 3.3%, 그리고 전월 대비 플러스 0.1%로 이제 예상치를 하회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헤드라인이 20년 5월 이후 전월비 첫 감소세를 보였으며 그간 높은 수준을 보였던 주거비 또한 이제 전월비 0.2% 상승하는 모습으로 이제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중고차와 트럭 그리고 신차 전기료, 교통 서비스 등이 전월비 하락을 기록한 반면에 이제 의류와 의료 서비스는 각각 0.1%와 0.2% 상승하면서 아직 이제 PCE 물가 확인의 여지가 남아있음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기존 8월 8일에 예정되어 있던 로보택시 출시 일정을 10월로 연기를 하면서 이제 급락하는 모습 보였고, 그리고 펩시코는 이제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부진한 매출을 보였으나 이제 저가 매수자 유입에 따라서 강보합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델타 항공은 이제 그동안 이제 여름철 수요를 급증 예상하면서 공급을 확대하였으나 공급 과잉에 따른 이제 가격 하락으로 이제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Market BEAT.
네, 이번 주 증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반도체 쪽 계속 좀 좋은 모습들 보여지고 있는데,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전자 2분기 잠정 실적, 이번에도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업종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모습들 나타났었고요. 엔비디아발 이제 모멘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징적이었던 거는 이제 네이버, 카카오 이런 소프트웨어 업종들이 오랜만에 좀 반등세를 뚜렷하게 보였다라는 부분이 특징적이었고, 건강관리 부분도 이제 뭐 신약 그 개별 종목들의 이제 파이프라인 기대감에 따른 상승과 그리고 비만 치료 섹터 부분들 강세 좀 나타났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달 24일부터 이제 뭐 자본시장법 시행령 개정안이 이제 통과가 되면서 상장회사들 내부자 거래에 대해서 사전 공시제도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블록딜 공시라든지 시간외 대량 매매 이런 부분들이 뭐 당일날 뭐 공시가 되면서 그 전후로 해서 주가 급락으로 이어지는 현상들을 좀 완화하고 뭐 시장 투명성이나 뭐 어떤 소액 투자자 보호 이런 부분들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제 사전 공시 대상은 최대 주주 쪽이거나 아니면 의결권과 관련된 주식을 10% 이상 소유한 주주들에 대해서 공시 의무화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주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법안 도입에 대한 예고는 올해 초부터 나왔었다 보니까 작년보다 올해 이제 그 블록딜 공시 규모 자체가 상당히 좀 커졌었고, 이제 연초에 이제 그 삼성 쪽에서 총수 일가들의 이제 지분 블록딜이 이제 좀 대부분 나오면서 좀 올해는 작년 대비했을 때 뭐 금액 기준으로는 뭐 6배 이상 큰 블록딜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24일 날 시행되기 이전까지 좀 이런 부분들이 밀어내기식으로 좀 나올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봤을 때 일단 최대 주주 쪽과 그리고 일반 주요 주주 쪽이 좀 나뉠 것 같습니다. 일단 최대 주주 쪽은 보통 이제 뭐 승계라든지 어떤 상속 재원 이런 부분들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은 이렇게 블록딜로 공시하는 게 좀 절차가 복잡해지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뭐 배당 확대라든지 그런 쪽을 좀 활용을 하지 않겠는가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겠고요. 반면에 이제 주요 주주 쪽 일반 뭐 관계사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기존의 뭐 예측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긍정적일 수 있겠고, 한편으로는 이게 좀 예외가 적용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투자자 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공시 의무 대상에서 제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보시면은 공시 이후 주가 수익률 전반적으로 이제 공시 직후에는 좋지 못한 모습인데, 누적적으로 봤을 때 이제 주요 주주들의 매도가 더 안 좋은 모습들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뭐 이렇게 투자조합이라든지 FI 지분들은 좀 계속 overhang 이슈로 남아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계속 좀 주의를 하셔야겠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영국 선거와 관련해서 친환경과 관련된 모멘텀이 조금은 이제 회복이 될 수 있겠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는데요. 일단 조기 총선 결과 이제 뭐 보수당 인사들이 대거 좀 낙마를 했습니다. 의석수 변화 추이 보시면은 노동당이 이제 209석 정도 추가 확보가 됐고 보수당이 244 의석수가 좀 감소하는 모양새가 나타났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뭐 친환경에 반대해오던 인사들이 대부분 좀 낙마하면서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노동당 쪽에서 이제 선거 공약으로 내걸어왔던 친환경 정책들이 영국 내에서는 적어도 좀 다시 드라이브를 걸지 않겠는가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전 세계적으로 해상풍력과 관련해서 영국이 차지하고 있는 마켓 쉐어가 20% 정도가 되고, 영국 내에서 이제 뭐 에너지 믹스로 봤을 때에도 이제 풍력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 특히나 이제 해상 풍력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쪽으로의 수출 모멘텀이 국내 기업들에도 좀 어느 정도 적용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은 사실 이제 뭐 시장 전망치 대비했을 때 훨씬 좀 집행이라든지 지원이 좀 미비한 모양새가 나타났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좀 회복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보통 이제 해상풍력과 관련돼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뭐 터빈이라든지 이런 뭐 기둥 이런 부분들을 좀 주로 이제 해상풍력주랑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부분들도 사실 뭐 주가가 계속 좀 부진했었기 때문에 그래도 반등의 모멘텀을 줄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추가적으로 이제 결국에 이게 에너지 인프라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이 해상풍력을 통해서 발전된 그 전기를 또 수송시키고 해야 되는 그 전선과 관련된 인프라 쪽도 좀 같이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영역이지 않겠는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 이렇게 좀 부진해 왔던 모습들, 그런데 이제 작년 1분기 실적으로 비교해서 봤을 때 이제 뭐 미국 정도만 계속 좀 상승세였는데, 이제 올해 들어서는 이제 유럽이랑 아시아 쪽에서도 반등이 좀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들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선이나 변압기와 관련된 누적 수출액이 작년이나 뭐 예년 이전에 한 3년치들보다도 훨씬 좋게 나오고 있는 모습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금통위.
어제 금통위 결과 나왔습니다. 시장에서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소수의견 나올 수 있고 조기 인하 가능하다라는 시각이 반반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어제 예상과 다르게 좀 소수의견이 부재한 상태였고요. 그리고 기자회견에서 이창용 총재가 시장의 기대가 좀 과도하다라는 평가를 좀 내놓으면서 8월 인하 기대감이 굉장히 좀 많이 되돌려진 부분이 있고 그 결과 시장 금리가 좀 상승하면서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적인 결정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면 통화정책 측면에서는 기준금리는 3.5로 만장일치 동결이 됐고요. 통방문상에 주목하실 만한 부분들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forward guidance 측면에서 기준금리 인하 시기 검토해 나갈 것이라든지 내지는 보시면은 금융안정 관련돼 가지고 좀 불안감이 올라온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물가에 대해서도 헤드라인 물가 전망치가 지난 5월달 전망치를 좀 하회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한 점이 주목할 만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금융안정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가계부채 늘어나는 것도 있고요. 환율 문제 있고요. 주택가격 상승하는 부분들 이렇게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5월 통방 이후로부터 환율의 움직임이나 가계대출의 움직임이나 부동산 가격의 움직임들이 좀 금통위원들의 생각과 좀 다르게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인하를 좀 얘기하기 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고무적인 부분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들을 이제 좀 논의를 시작했다라는 점인 것 같고요. 깜빡이를 켰다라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제 금리 인하, 뭐 통화정책 전환을 위한 깜빡이는 켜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은 뭐 8월 인하 기대를 완전히 전 저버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던 금융안정에 대한 얘기는 지난 5월달, 6월달 흐름들 보시면 가계부채가 특히 예금은행 중심으로 증가율이 올라왔다가 고점을 잡고 조금 둔화가 되는 움직임이고, 환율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이제 CPI 나오고 나서 미국 CPI 나오고 나서 9월 인하 기대가 커졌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의 좀 점진적인 하락 이런 것들 좀 기대한다면 기계적으로 원달러도 좀 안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직은 좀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금융 안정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금리 인하가 좀 어렵겠다, 금리 인하 시점 잘 모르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6월달 물가라든지 7월달 뭐 기대 인플레, 7월 실제 물가 이런 것들은 이제 물가에 대한 확신은 조금 더 키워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가만 놓고 보면, 그리고 내수만 놓고 보면은 금리를 사실 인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이제 말씀드렸던 전제들, 뭐 환율 이런 것들, 뭐 대출 이런 것들이 지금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라 가정을 한다면은 8월 인하 기대감 여전히 살아있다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움직임들은 지난 프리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은 시장의 전망이 좀 반반이었던 것들이 다시 10월 인하로 좀 무게가 쏠리고 있기 때문에 금리 되돌림 좀 나올 수 있겠다라 보고 있고요. 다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뭐 전제들이 조금씩 변해간다면은 다시 8월 인하 기대감 올라오면서 금리 다시 낙폭 커질 수 있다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기업 분석 미원화학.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되는 기업은 아니고요. 그냥 공부해보고 사업 보고서 쓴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유는 일평균 거래대금이 매우 낮습니다. 아주 아주 낮아요. 오타 아니고요. 1억 원 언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거래는 안 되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일단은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 지분율 다 합쳐서 4분의 3이 잠겨있기 때문에 좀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실적은 보시다시피 뭐 과거 3년 평균적으로 매출액은 10%대, 영업이익은 20% 가까이 오르고 있고요. 올해 1분기 때도 영업이익은 56% 올랐습니다. 현재 PER은 뭐 7배대 정도 되고요. EPS 그로스는 10% 이상 계속 나오고 있고요. 매년 그렇게 좀 오르고 있어요. ROE도 16% 정도 나오고 있고 순현금이고요. 배당 수익률은 4.4% 정도 나옵니다. 이런 valuation 지표 이렇게 모델링에 전부 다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왜 성장하고 있는지 좀 뜯어봤는데 거래대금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거는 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업은 기능성 화학 제품 생산하고 있는데 여기 다 써놨지만 분황이나 황산 이런 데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반도체 쪽에도 어느 정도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혜가 좀 올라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 계면활성제를 좀 많이 생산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저희 샴푸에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면활성제 매출액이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수도 올라갔고 수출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런지 알아봤더니 뭐 품목이 계속 다변화되고 있고 해외 고객선도 좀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CAPEX 확대해가지고 capa를 늘렸는데 그것도 지금 많이 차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생산하는 거 다 잘 팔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터.
어제 서클 음반 판매량 나와가지고 업데이트 드립니다. 6월달 전체 음반 판매량은 기획사 4개 합쳤을 때 692만 장 기록을 했고요. 전년 대비로는 43%, 그리고 6월달 대비로는 15% 감소하면서 작년에 이어서 아직까지는 앨범 역성장이 계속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좋은 실적 기록한 곳은 이제 하이브로 이번 달에 277만 장 달성을 했고요. 그 중에 이제 구보가 23만 장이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주요 아티스트로는 이제 뉴진스가 일본 데뷔한 앨범이 국내 앨범만큼 이번에 팔려서 102만 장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SM도 나름 선전을 했는데 이제 신보만으로 판매를 했고 총 235만 장을 팔았고요. 작년 9월 달에 데뷔했던 라이즈의 두 번째 앨범이 이제 127만 장 기록하면서 좋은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지난달 대출 트렌드고요. 그래서 이제 금통위에서 말씀 주셨지만 금리 인하 기대감이 <clears throat> 이미 대출 금리에는 반영이 되고 있어서 이 그림 3번인데요. 주담대 증가폭은 그 주택 붐이 일었던 2020년, 21년 이때가 이제 월간 평균 한 5조 정도 늘었는데 지난달, 지지난달 해서 지금 6조대를 기록을 하고 있어서 사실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 은행권의 대출 성장률은 이게 6월까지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1%대 뭐 후반 정도로 저는 추정하고 있고, 1분기 때 이제 1%가 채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대출 그로스가 이제 올라온다라는 거고, 보시는 것처럼 주택담보 쪽에서 이렇게 성장률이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가산금리가 워낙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조절을 하려고 은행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국도 속도를 줄여라라고 하는데 당장 속도 줄이는 게 뭐 대출 아예 막을 수는 없는 거니까 결국은 금리를 통해서 조절을 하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가산금리가 조금 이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2분기까지는 은행권의 이자이익은 견조하게 이어질 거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이제 본격적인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 아무래도 내년까지 봤을 때 마진의 트렌드는 저는 하방 압력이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Q의 그로스는 괜찮지만, 그리고 이제 성장률이 이제 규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3분기 이후로는 좀 둔화될 거고, 마진도 하락하면서 이자이익은 좀 꺾이는 그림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발표 마치고 추가 코멘트.